직원들은 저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저긴가? 직원들이라뇨. 직원과는 저기입니다. 직원들이라뇨. 성원 씨.
네.
아, 메란이 지금 인터뷰 중인데 <laughs> 자기소개 간단히 해주시죠.
저는 전년도 6월에 온 3기 이성훈입니다.
왜 이렇게 힘이 없어요?
널 시키고 나 너무 힘들어요.
형이 하고 싶은 얘기 해봐요.
팀노바 진짜 진짜 더럽게 힘드니까 진짜.
안녕하세요. 저는 팀노바 4기 박지호입니다. 그리고 자바 이제 3주차 접어들었습니다.
팀노바에서 수료자들이 취업 100명 돌파를 하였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우선 이렇게 취업하신 분들이 이렇게 이 맛있는 걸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이제 말로만 들었던 이제 팀노바에 들어와서 취업을 잘했다를 많이 들었는데 실제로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 거를 제가 직접 보고 그리고 들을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좀 자연스럽게 먹자고. VJ 특공대처럼
땀이 나네.
자연스러운 연출.
이름이 뭐였죠?
임한결이요.
아, 네. 한결 씨 혹시 수영 파트장님이 본인의 작품을 평가해주는 영상을 보셨나요?
네.
그 작품을 평가 영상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일단 너무 팩폭이어갖고 두 번을 못 보겠더라고요.
어떠한 팩폭을 하셨나요?
제가 말을 잘 못하는데 물론 지금도 많이 더 노력해야 되지만 너무 사실이어가지고
네.
말을 못해. 이런 상황이 처음이니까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되죠?
한결 씨에게 수영 파트장님이란?
너 왜 뿜어?
다른 거 안 돼요?
네?
왜 뿜어?
뭔가 딱 생각나는 단어가 없어요.
왜요?
뭔가 덕분에 많이 보완하고 제가 더 잘해졌는데 그걸 무슨 단어로 말할지 모르겠어요. 그렇게 깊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네, 명석 씨에게 동훈 파트장님이란?
아, 제가 여기 있어야 돼요?
네.
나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같이?
네, 같이.
참된 스승이다.
왜 참된 스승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제 멘탈이 나갈 때 잘 보듬어 주시고.
네. 동훈 파트장님에게 아쉬웠던 점은?
저요?
네? 아, 이제 어차피 이제 만날 일이 없어요. 만날 일이 없어요. 그러면 동훈 파트장님한테 제일 상처받았던 적은? 제일 상처받았던 적은?
상처받았던 점이요? 상처는 아닌데, 그러니까 가끔씩 재미있는 말이 있었어요.
어떤 게요?
자바 때 저한테 병역특례 명석 그런 식으로 하면은 못해라고 했는데 그 말이 좀 충격적이어가지고.
근데 못할 말 했잖아, 그때.
그쵸?
<laughs> 틀린 말은 아니었어요.
성함이 어떻게 되시죠?
아, 안승현입니다.
네.
가까이에서요.
아, 그러네. 아, 이렇게 가야 되나요?
예.
아, 이거 완전. 그러면, 승현 씨에게 동훈 파트장님이란?
예. 어, 뭐, 사랑이죠. <laughs> 이거 어떻게 옆에 있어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나중에 때리세요. <laughs> 나중에 때리세요.
아, 내가 있으면 더 웃겨한 건데.
동훈 파트장님에게 고마웠던 점이 뭐가 있나요?
네. 되게 이제 코딩적인 면에서 많이 못했는데 그 점에서 이제 옆에서 계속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그 점에서 되게 감사했어요. 되게 밤 늦게까지 찾아와가지고 봐주시고 그렇게 되게 고마웠어요.
안녕하세요.
뭔가 어둑한 분위기 아니에요?
여기만 어둡게 지금.
야,
여기가 너무 어두워.
지금 알바 제도를 이용하여 학교를 다니고 있는데 어떠세요?
네. 꿀이죠.
꿀이에요?
꿀이죠. 어디까지나 일에서는. 그러니까 학원비 대신해서 해주는 건 진짜 꿀이다. 진짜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진짜 그건. 일이 좀 힘들어도 제 경제적인 걸 해결해 주니까 마음 편해서 너무 고마워.
이름이 뭐죠?
저 손진후입니다.
진우 씨는 어느 단계예요?
네. 지금 현재 응용 2단계 기계인간 팀장님 아래서 이제 인공지능을 배우고 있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들어왔을 때 수료자가 몇 명이었나요? 취업한 수료자.
제가 맨 처음에 확인했을 때는 그때 홈페이지에 한 50명, 60명 정도였던 것 같아요.
그 잠깐 사이 1년 사이에 50명이 늘었네요.
그렇죠.
네, 그걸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와, 벌써 제가 처음에 왔을 때는 50명, 60명이었는데 이렇게 벌써 100명이 돼서 저도 빨리 수료를 해서 거기 숫자 1을 올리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수료하는 소감이 어떻습니까?
저요?
네.
저요? 아직 한참 남았는데요?
못 수료.
한 몇 개월? 아, 한 4개월?
그러면 상엽 팀원에게 기계인간 팀원입니다.
아버지? 아버지요. 아버지예요, 아버지.
왜 아버지죠?
아버지, 저한테
정신적인 아버지.
뭐랄까, 정신적? 아, 정신적도 부족한데? 너무 많은 걸 배워서 어떻게 말할지 모르겠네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이거 난 받았어요.
나도 들어왔겠지.
찍고 있는 거예요?
퇴근하고 오셨는데 왜 오셨어요? 불러서? <laughs> 저희가 불렀나요?
아니, 우리 이거 선물 사왔다고.
선물 드리려고?
나도 부담스럽다. 비싼 거 비싼 거.
이게 뭐냐면 샴페인하고 치즈라고.
우리 이제 거의 다 먹지 않았어요? 네. 태연파치님 기념해서 한마디 해주시죠.
이렇게 두 명이 살아야 돼. 언니도 해야죠.
아니, 음료수 다 빠져있어.
네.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팀노바에서 가장 좋았던 건 뭐예요?
가장 좋았던 거요?
팀노바에 와서 가장 좋았던 거.
가장 좋았던 거라. 가장 좋았던 거? 좀 생각하는
너무 줌인 것 같아.
법을 배운 거?
도현 씨에게 기계인간 팀장님이란?
아, 기계인간 팀장님이요? 아, 이런 분도 <laughs> 계시는구나 라는 걸 느끼게 해준 분이었던 것 같아요.
왜 그런 생각을 하셨나요?
<laughs> 사람을 굉장히 그렇게 이렇게 예리하고 날카롭게 본 사람을 저는 처음 만났거든요, 여기서. 아, 그래가지고, 예, 아, 이런 분도 계시는구나 라는 생각을, 예, 합니다.
그럼 노프 팀장님은 안 그러시는 건가요?
노프 팀장님도 느낌은 비슷한 것 같아요. 아, 사람을 아주 굉장히 예리하고 분석적으로 판단을 하셔서, 예. 아, 이런 분들도 계시는구나.
두 분의 차이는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 두 분의 차이요? 아. <laughs> 그건 노코멘트 할게요.
팀장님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나요?
네. 아, 팀장님을 보면서.
어떤 감정이 드나요?
아, 팀장님을 보면서 일단 마무리는, 아, 정말 대단하구나. 아, 대단하다. 과연 나도 저렇게 될 수 있을까라는 좀 그런 생각? 예. 그런 생각을 좀 하게 만드시는 분들인 것 같아요.
이쪽 말하는 거야? 여자친구 있냐는 거야? 불륜이라는 거 물어보는 거야?
그럴 수도 있죠.